오늘은 예비 창업자가 상가계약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꿀팁 5가지 알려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관악구 신림역 4번 출구 상가전문부동산 미건부동산 대표 마채현입니다. 오늘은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창업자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신림역 상권의 상가 선택 핵심 팁 5가지 알려드립니다. 신림역 상권을 예로 들었지만 이 5가지는요, 서울은 물론 우리나라 어느 상권에서도 통하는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상가를 선택하고 계약하려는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길라잡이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요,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상권보다는 거리의 성격을 먼저 보시라는 겁니다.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이 유동인구가 많으면 장사가 무조건 잘 된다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유동인구의 성격이 훨씬 중요합니다. 예를 든다면 신림역 사거리를 기준으로 신림역 3, 4번 출구는요, 유흥상권이고요. 1번 출구는 직장인 학생 통학형 상권입니다. 도림천 방향, 별빛 내린천이라고 하죠. 도림천 방향은 저층 주거를 위한 근린생활 상권입니다. 즉, 언제 누가 지나가는지에 따라서 상권의 성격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거리라도 야간 중심형인지 주간 중심형인지에 따라서 적합한 업종과 매출 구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사람 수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의 목적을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월세 구조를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초보 창업자는 보통 권리금이 비싸면 장사가 잘 된다고 막연하게 생각하십니다. 이유는 많은 상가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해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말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맞지만 또 맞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초보 창업자라면 월세 구조가 더욱 중요하다는 점 꼭 아셔야 됩니다. 업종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월세가 매출의 20%를 넘으면 대부분 6개월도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월세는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비이기 때문인데요. 고정비 부담은 자영업자에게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일반 음식점을 기준으로 적정 월세 비율은 예상 매출액의 10% 내외입니다.
좋은 상가는 내 업종에 맞는 적정한 월세 구조가 핵심입니다. 물론 권리금이 많다는 건 장사가 잘 되는 거라는 증거이기도 하죠. 그렇지만 여기에서 권리금은 입지, 자리에 대한 권리금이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임대차 계약 시 10년 이상 장사할 수 있는 자리인지 그런 상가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신림역 상권을 기준으로 보면 현재 1층 상가는 거의 공실이 없습니다. 많은 창업자들이 1층 메인 상권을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신림역 대로변과 유흥상권 1층은 보증금과 월세가 매우 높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신림 상권에서 상가를 찾는 대부분의 예비 창업자는요, 업종에 따라서 다르기도 하지만 평균적으로 본다면 휴게 음식점이나 소형 판매점은 약 33제곱미터 미만부터 66제곱미터 전후까지, 그리고 일반 음식점이나 요즘 유행하는 오락실 등의 유행업종은 100제곱미터 전후로 일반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처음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신림의 보증금과 월세를 보게 되면 매우 높다라고 놀라워하고요. 또 아직도 권리금이 있는 걸 보고서 신림 상권이 아직도 권리금이 있네요 라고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초보 창업자라면 제가 부탁드립니다. 대부분의 상가 임대차 보호법의 보호 범위 안에 있겠지만 신림에서 그렇지 않은 상가도 있다는 것. 그래서 상가 임대차 보호법의 내용을 꼭 숙지하시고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건물주의 성향과 재건축 계획이 있는지의 여부도 계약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르는 부분은 반드시 상가 전문 공인중개사에게 질문하세요. 10년 이상 장사를 할 수 있는 상가 자리에 있어야, 그래야 권리금도, 여러분 같은 상권 안에 있어도 그 자리에 따라서 매출이 천차만별이고 월세, 임대료도 천차만별인 거 아십니까? 즉, 네 번째 중요한 팁은요. 입지는 노출성, 즉 가시성과 접근성이라는 것입니다. 상가 내부가 아무리 좋아도 노출이 안 되고 접근이 어렵다면 매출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 같은 상권이라도 보도 쪽, 횡단보도 위치, 그다음에 버스 정류장 방향 등 보행 동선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매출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신림역 상권에는 골목형, 후면형 점포가 매우 많습니다. 창업하려는 업종의 특징에 따라서 유동 흐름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경험 많은 지역 상가 전문 공인중개사는 어떤 업종이 어느 입지에 유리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지역 상가 전문 공인중개사와 함께 하신다면 성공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보행자가 가게 간판을 눈으로 볼 수 있느냐, 이 차이는요, 임대료를 결정합니다. 임대료 차이가 적어도 20%에서 30% 정도의 차이가 나는 것이 가시성, 접근성, 노출성인데요. 요즘은 다양한 SNS 마케팅이 장사의 기본이 되는 시대입니다. 실력 있는 사장님들은요, 굳이 1층을 고집하지는 않습니다. 메인 입지를 고집하지도 않지요. 그렇지 않아도 마케팅으로 충분히 손님을 찾아올 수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가의 기본 노출성이 확보된다면 내부 구조는 내가 맞춰나가는 것입니다. 주택처럼 2년을 살고 이사가는 게 아닙니다. 내 자본과 시간을 투자하는, 나를 모두 녹여서 투자하는 일터를 잡는다는 것, 그것이 바로 상가 계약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매장은 구조보다 시선이 잡히는 위치, 시선이 잡히는 입지가 우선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상권의 현재에서 비롯되는 미래의 가치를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신림역은 오래된 구상권이지만 지금도 건재한 대표 상권입니다. 하지만 자영업 여건은 최저임금 인상이나 근로시간 단축, 그리고 코로나19 이후로 매우 많이 달라졌고 어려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업 형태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신림의 전통 순대타운은 명맥만 유지하고 있고, 이제는 신림역 상권 전체가 새로운 시도를 필요로 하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유동인구보다는 2년, 3년 뒤에 상권 흐름을 예측해야 짧은 장사가 아닌 지속 가능한 창업이 됩니다. 신림역은 서남권의 중심 상권입니다. 그 이유는 강남, 시청, 여의도, 구로 디지털 단지 등 서울 주요 업무 지구로에 출퇴근하는 20대, 30대 능력 있는 청년들의 주거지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관악구는 서울대학교와 연계해 꾸준한 일자리 창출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약 700곳 이상의 IT 기업을 유치하였고 또 목표가 1000업체 이상 유치인데요. 곧 달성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는 베드타운의 이미지를 벗고 경제에 강한 지자체, 그리고 청년들의 꿈을 펼치는 지자체로서 관악구의 발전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관악구청의 도시계획과라던가 서울시 열린 데이터 광장, 그리고 일자리 벤처과와 지역 창업 활성화과에 확인하시면 관악구의 발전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권은 현재가 좋아야 하고요. 현재의 상태로 미래의 변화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명심하세요. 오늘 짚어드린 상가 계약 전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핵심 5가지 정리 좀 해볼까요? 첫 번째, 상권보다 거리의 성격을 먼저 분석하라. 두 번째, 업종에 맞는 월세 구조를 따져봐라. 세 번째, 10년 이상 장사할 수 있는 자리인가 확인하라. 네 번째, 내부 구조보다 노출, 가시성, 접근성이 중요하다는 것. 다섯 번째, 현재 상권의 상태에서 2년, 3년 뒤에 변화를 예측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서울에서 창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분들, 상권 분석은 사람, 돈, 시간의 흐름을 읽는 일입니다. 눈에 보이는 숫자보다 그 속에 사람의 움직임을 읽을 수 있다면 절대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관악구에서 상가 찾을 때는요, 2호선 신림역 4번 출구 미건부동산을 꼭 찾아주세요. 좋은 상권은 준비된 사람이 알아보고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쉽고 정확한 부동산 공부, 내일도 우리 함께해요. 감사합니다.